사무실온풍기를 찾고 계신가요? 한경희 초고속 히팅 26년형 PTC 온풍기는 그야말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타워형 디자인 덕분에 공간 차지도 적습니다. 무게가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고 전원을 켜면 즉시 따뜻한 바람이 나와 대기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핀 플러스 PTC 히터 방식으로 열 전달이 빠르면서도 공기가 퍽퍽하게 마르지 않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좌우 회전 기능과 자동 온도 조절로 방 전체에 고르게 열을 퍼뜨리며 소음이 거의 없어 업무 중에도 방해되지 않습니다. 안전장치가 잘 되어 있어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 좋은 겨울 난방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